백천만 급의 지중한 인연을 잘 간직하고 잘 관리해서 이 세계에서는 서로 아쉬워서 울고 헤어진다고 할지라도 그 참사랑이 죽음 너머에 극락세계까지도 이룰 수 있는 참사랑으로 성화를 시킴으로 해서 그 인생의 가장 큰 보람으로 삼고 살아가야 됩니다. 또 천지동금 만물일체라 하늘과 땅이 하나의 마음, 하나의 법, 한 생명으로부터 생겨났고 또 하늘 땅 천지 정기 덕합으로 인연을 쫓아 나타난 만물이 서로 하나의 몸으로서 부모 형제 처자 가족 간에 우리 이웃 간에 우리 모두 간에 모든 나라들 간에 서로 둘이 아닌 하나의 생명체라고 하는 것을 알아차려서 일체 중생들이야 자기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든지 말든지 자기는 오직 일체 중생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면서 자기는 오직 일체의 모든 중생들을 돈이 아무리 많은 사람이거나 돈이 없는 사람이거나 벼슬이 저 어, 대통령 할아버지 집에서 한 사람이거나 벼슬이 없는 사람이거나 간에 알고 보면은 모두 다 진리를 깨우치지 못해서 아, 진리의 눈이 어두워서 죽음을 극복하지 못하고 깨달음의 지혜를 얻지 못하고 부처님의 한량없는 가피를 잊지 못하고 죽음 앞에서는 벌벌 떠는 불쌍한 중생들하고 항상 그렇게 알아차려서 자기는 오직 일체 중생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면서 자기가 사는 이 세상은 이 세상을 좋은 쪽으로 바라보든지 좋지 않은 쪽으로 바라보든지 이 세상을 극락이라고 생각하든지 고통의 바다라고 생각하든지 자기 연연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귀중하게 여기든지 하천하게 여기든지 또 내지는 죽음을 자기 인생의 극한 슬픔으로 받아들이든지 아니면은 사랑하고 용서와 감사하는 삶을 열심히 살아낸 자기 인생을 수고한 대가로서의 선물인 영혼을 휴식처로서 큰작은 축복이라고 받아들이든지 그 가치관은 오직 자기 자신만이 결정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자기가 원하는 모든 일들은 자기는 이 개체의 몸이 눈에 보이건 보이지 않건 이 우주 일체 모든 생명체들과 허공이라고 하는 묘한 생명의 끈으로서 마음이라고 하는 묘한 생명의 끈으로서 법이라고 하는 묘한 생명의 끈으로서 낱낱이 끼어져서 서로 하나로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서로 같이 노력하지 않는 이상 결코 자기가 원하는 대로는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항상 자각하고 또 자각해서 설사 서로가 열심히 같이 노력하다 손치더라도 이 세상 불완전한 채 이대로 완전한 세상으로서 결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항상 상기하고 또 상기해서 자기 스스로 먼저 훌륭한 원하게 딱 세워놓고 자기가 위하는 작은 욕심이랑 뿔을 뽑아서 떼기를 쳐가 떡을 만들어서 우리 부처님을 불에서 올려드리고 난 다음 자리 타지 욕심을 크게 일으켜서 자기도 이렇게 하고 남도 이렇게 하는 그 욕심을 크게.